안녕하세요. Purple Swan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 작업실로 오다 보니까 하늘빛이 청초한 수채화 같은 물빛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하늘을 보셨고 어떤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지요? 저는 오늘 작업실로 오면서 하늘을 보면서 오늘은 어떤 영화 이야기를 해볼까 고민을 하면서 여러 사랑 이야기를 떠올려 보았습니다. 왠지 날씨도 싸늘해지고 이 무렵에 떠오르는 로맨스, 멜로 영화는 어떤 것일까? 사랑 이야기도 수많은 영화가 있고 이야기들이 있는데 풋풋한 첫사랑의 풋사 같은 이야기를 해볼까? 아니면 어떤 이야기가 좋을까 하다가 가을의 하늘빛, 오늘의 하늘빛을 닮은 영화를 소개해보자 해서 한 영화를 뽑았습니다. 그 영화는 바로 Brief Encounter, 한국 제목으로는 밀회, David lean 감독님의 밀회입니다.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밀회, Brief Encounter는 1945년도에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갓 세계 2차 대전이 끝나고 만들어진 이 로맨스 멜로 이야기는 한 가정의 평범한 주부인 로라와 또 다른 가정의 평범한 남편인 의사 알렉의 이야기입니다. Love affair이죠. 두 사람은 우연히 기차역에서 만나게 됩니다. 로라의 눈에 들어간 먼지를 빼내면서 그녀가 이렇게 먼지가 눈에 들어가서 빼내려고 노력하는데 잘 안 나오는데 알렉이 와서 자신이 의사라고 소개하면서 도와드리겠다고 하면서 이제 그 먼지를 빼내면서 둘의 인연이 시작되는데요. 우연히 만나게 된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의 공통점을 발견하고 또다시 새로운 약속을 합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 역 부근의 카페에서 만나기로. 그렇게 만남을 시작하면서 가벼운 만남이 점차 만남을 지속하면서 비밀 만남이 되고 이제 더 이상 만나면 안 될 것 같지만 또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에 그 자리로 가게 되는 두 사람은 서로 만남을 지속하면서 결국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평범한 가정을 지키는 두 남녀가 자기가 지켜야 할 가정을 두고 이 사람을 새로운 사람을 만난 거에 대해서 번민에 빠지고 그리고 고민도 하고 하면 가면 안 돼라는 마음에 제어를 걸려고 하지만 그럴수록 더 가고 싶고 만나고 싶고 더 서로에게 빠지게 되는 이야기는 마지막에 더 이상 이 만남을 지속하다가는 너무나 다신 돌아올 수 없는 길로 가는 것을 두려워하여 서로 이별을 하고 서로 다른 방향의 기차를 타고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밀회의 이야기는 끝나게 됩니다. David lean 감독님은 1908년도에 영국 태생으로 영국을 대표하는 감독님이십니다. 그가 40년 동안 활동하는 기간 중에서 한 16편의 장편 영화를 만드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 역사에 가장 영향력 있는 감독님으로 대서사시의 작품을 많이 만드셨고요. 그의 대표작으로는 콰이강의 다리, 닥터 지바고, 아라비아의 로렌스가 있습니다. 그렇게 에픽의 대서사시의 영화를 많이 만드셨고 영국의 서사와 그리고 고전 문학의 소설을 영상으로 잘 담아내신 영국 영화를 대표하시는 거장이십니다. 그의 영화가 대서사시를 다루는 무렵 이 영화는 거의 유일하게 어떤 작은 한 개인의 삶을 담은 이야기인데요. 이 당시 세계 2차 대전이 끝나고 전쟁에 지치고 제국주의, 전체주의에 지친 사람들에게 한 개인의 삶과 한 가정, 그리고 자신의 삶을 순간을 지켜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소중한 일인지를 담는 이야기입니다. 이 영화는 그렇게 시작되고 그가 세계에 자신의 이름을 알리게 되는 첫 영화이기도 하고 칸 국제영화제의 첫 그랑프리를 가지게 되는 영예를 가지기도 합니다. 그의 영화의 시작, 그리고 그의 서사의 시작이 바로 이 작품이었습니다. 한 개인의 삶, 아무리 짧은 순간이어도 잊혀질 수 없고 지나칠 수 없는 한 인간의 사랑, 그리고 사랑의 순간, 그 순간이 한 인간의 삶에 있기에 그 인간의 삶도 소중하고 빛나게 되는 하나의 모먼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모먼트를 담고 살아가고 계신지요?
여러분은 잊혀지지 않고 그리고 지나칠 수 없는 순간들이 있으신지요? 그게 사랑이어도 사랑이 아닐지라도 그런 순간이 반드시 있는 삶이 조금은 덜 외롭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짧게 영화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여름의 삶에 지나칠 수 없고 그리고 잊혀지지 않는 빛나는 순간들이 가득 있으시길 바라며 여러분 빛나고 행복하세요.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컷.
조금 느려도 괜찮아. 모든 게 멈춘 것 같아. 하얀 구름 안에서 나를 다시 찾아가. 구름 따라 떠나요. 멀리 멀리 가봐요. 바람 속에 나를 실어 가볍게 자유롭게 구름 따라 떠나요.